man dehqonchilik bilan ishlarda yolg'iz qelib qoldim menimchi bo'landa qaysarjon maa yordamlishi ilmiy usulda dehqonchilik qilib huzn İş kishingil g 다 p 다 r i m kilot e t q a n d 하 ha 이

구시기르데 장사를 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한다. 구시기르데는 쌈싸보다 훨씬 크게 만든 고깃빵으로 위구르 사람들이 좋아하는 든든한 한끼 식사다. 베크리 아... <laughs> 씨의 얼토당토하는 제안에 다들 허웃음이 터지는 상황. 게다가 카이세르사는 전화를 받으러 나가버린다. 아, 대체 막혀버렸어 요즘 좀 약속이 없어서. 어른들 말씀하시는데 여자친구 전화받으러 나가버렸다고 한소리 듣는 카이세 i 자 마지막으로 큰아들 케 l 잔이 입을 연다 케융자는이 드라마에서 가장 비중 있는 인물로 주인공이나 마찬가지이다. 케융자는 중국어를 못한 탓에 그동안 겪었던 고충에 대해 아쉬움을 드러낸다. <목소리>

결국 가족들은 각자 의견이 다르다는 것만 확인하는데 그친다. 그래서 당사자인 막내 의견도 한번 들어보려는 찰나. 마을 공산당 석기인 하심 씨가 찾아와서 인사를 하고 이내 베크리 씨에게 볼 일이 있다면서

<laughs> 역시나 순순히 물러날 베크리 씨가 아니었다 빈손으로 와서 한몫 단단히 챙기고 돌아가는 그 발걸음이 가벼워 보인다 어쨌든 카이세르자는 이제야 자신이 진짜 무엇을 원하는지 말하기 시작하는데 이그들좀 <laughs> 하고 Бая, gəp qeyb gidib qaldı. Əmdi sinəmi gidib onu anlat bakılı. Nəmiş qırın ва, qanda qılay deyilsə. Qoğlunuz dikini bir dəp qıqın ha, bolam. Səvizdən xəbər yox, gürüş dəmi yəbdə o dəp. Baydın bir həm mənla üzənlərini gibdən qılışıb gəttən ola. Minən xiyalim heç qaysınlərini ki, oxşumaydı. Minən qadır 카이세 н 사는 국제무역을 г а мустакыл ишигим бар. к а

100만 위안이 필요하다고 말하는데, 그것도 최소한으로 잡은 기준이라고 말해 가족들을 놀라게 한다. 가족들은 카이세르잔의 계획을 허무맹랑한 어린아이 장난쯤으로 여긴다. 반면에 자신을 믿어주지 않는 가족들을 원망하며 서서히 망가지는 카이세르잔. 그렇게 막내와 가족들의 갈등이 시작되며, 카시가르디키히카야 일 편은 막을 내린다. <목소리>